오늘 디모데 전서 2장 1절 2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도고 나를 지키는 영적 오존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도고 나를 지키는 영적 오존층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여기에서 네 가지 종류의 기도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명백하게 네 가지가 나오고 있죠. 첫 번째로는 간구입니다. 간구와 기도와 감사와 도고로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느냐, 구분할 수 없느냐, 여러 생각들이 있는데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간구는 나의 결핍에서 비롯되는 구하는 기도입니다. 뭐가 부족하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그 다음에 기도라는 포괄적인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성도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거룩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의 간구에서 나의 결핍을 구하는 것, 몸이 아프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시험을 봐야 되는데 두렵다, 어렵다, 지혜의 결핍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또 우리 가운데 돈이 없다, 그럴 때에 하나님 나 지금 돈이 없습니다. 생활비가 필요합니다. 학비가 필요합니다. 나의 결핍을 놓고 어떤 결핍이든지 주님 앞에 가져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에게 자녀가 어떤 결핍이든지 가져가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기도는 포괄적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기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옵소서, 이런 거는 우리의 결핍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닫게 하옵소서, 바울의 기도. 이런 기도들은 그 사람의 어떤 결함이나 이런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교제하면서 정말 내가 이런 부분을 닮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성스러운 거룩한 요청을 하는 것이죠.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는 이미 주신 것에 대한 찬양이고 앞으로 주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선제 감사한다 이런 말씀도 나누었었습니다. 도고가 나옵니다. 도고 하면 떠오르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 요 얘기가 나오는데 저기 어디 가면 도고 온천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도고라고 하면 잘 우리가 안 쓰는 말입니다. 그럼 왜 이 말을 썼느냐 하면은 도고라는 거는 왕에게 탄원서를 들고 나아가서 요청하는 거를 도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요즘 왕이 없죠. 대통령, 총리 이런 아주 높은 분, 통치자에게 탄원서를 들고 가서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고는 중보기도를 의미합니다. 이때 중보기도는 이런 거죠. 지금 백성이 어려운 일이 처해 있다. 왕에게, 총독에게, 총리에게 또는 총리에게, 이런 높은 분에게 가서 이 문제가 잘 해결되도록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이제 나를 위한 기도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도고를 따로 놓습니다. 중보기도에 해당합니다. Intercession. 일종의 요즘 말로 하면 청탁 이 정도 될 텐데, 청탁이란 말은 뭔가 이권이 있어서 이제 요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왕에게 탄원서를 들고 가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공통점은 있어요. 청탁이라고 하면 굉장히 나쁜 의미인데 뭐 비리, 뇌물 뭐 이런 거랑 연루가 되죠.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건 핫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 핫라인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아니면 어디 대학 병원 뭐 원장과 핫라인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뭔가 알아본다. 근데 내 친구 지금 당장 입원이 필요하다. 사실 이거는 요즘 다 불법인데 금지되어 있는 거긴 한데 김영란법에 저촉되죠. 그런데 어쨌든 이제 왕에게 직접 신문고를 올린다. 이런 것이 바로 도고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이 네 가지 기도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가는데 고속버스를 타고 가요. 그런데 고속버스를 운전하는 사람이 졸음운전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주운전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자살하겠다고 난간을 들이받고 다리에서 추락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럴 때 이 버스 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극단적인 경우에는 버스 운전기사를 잡아야죠. 사람을 치고 어디 건물로 들이받고 이럴 때가 뉴스에 나오는데, 근데 보통의 경우 일반적으로 저 버스 기사가 피곤하다, 지금 졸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책임이 무엇이죠? 버스에 타고 있으니까 책임이 없습니까? 버스비 냈으니까 끝난 겁니까? 이게 바로 도고 개념인 것입니다. 저 버스 운전기사가 운전 제대로 하도록 말도 걸어주고, 만일에 지금 막 핸드폰을 쓰고 있다 그럼 못 쓰게 하고, 법대로 못 쓰게 하고, 그 다음에 저 사람이 난폭 운전을 한다 그러면 어쩌면 제압을 하거나 차를 옆에 멈추어 세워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도고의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왕이나 총독이나 황제나 대통령이나 그리고 우리 위에 있는 모든 부모님들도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 말씀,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말씀 앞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자, 그럼 이 AD 60년에 디모데 전서를 쓸 때에 황제는 누구였겠습니까? 로마 황제는 네로 황제입니다. 그 네로 황제는 굉장히 천재적인 사람이었는데 좀 미치광이적이었죠. 그래서 그 사람은 예술성에 불을 지피기 위하여서 로마에 불을 붙였죠. 그리고 로마를 불태우면서 그 원흉으로 기독교인들을 거짓으로 지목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거기에서 박해를 받고 순교하게 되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네로 황제가 나중에 처음에는 몇 년은 좀 선정을 베풀려고 했지만 나중에는 거의 이제 폭군이 되고, 그래서 이게 그런데 그래서 많은 피해를 끼친 황제인데 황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 대통령, 미국 대통령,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이니까 한국 대통령 계속 정권이 바뀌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대통령 잘 되게 해달라. 자, 우리 대통령 뭐라고 기도해야 될까요? 네로가 잘 되게 해달라고? 왕을 위해서 뭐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네로가 막 불을 지르려고 하는데 불이 잘 붙게 해달라고? 네로가 원하는 일마다 다 잘 되게 해달라고? 아니죠. 뭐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아니면 네로를 통하여서 로마 국력이 강해지도록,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화가 날 때가 있죠. 그들을 축복하라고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축복한다는 게 어떤 뜻이죠? 축복한다는 것은 그들이 그냥 잘 된다는 뜻이 아니고 어떤 뜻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도록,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잔혹한 황제를 위하여 초대교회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크게 다른 것입니다. 우리나라라는 거대한 고속버스에 우리가 타고 있어요. 그런데 운전대를 잡은 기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운전기사가 마음에 안 들다고 그 뒤에 줄에 앉은 승객이 운전기사한테 폭력을 휘둘러요. 그래서 버스가 더 위험해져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죠. 핸들을 운전기사 아닌 사람이 빼앗아서 움직이려고 그래요. 그러다 버스가 전복되면 기사만 다치는 게 아니죠. 다 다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냐면 네로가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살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네로의 치하에서 사는 국민들이, 시민들이, 크리스찬들이 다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로가 미워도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손이 그를 지켜달라고, 그 사람이 핸들을 함부로 꺾어도 하나님이 이 버스를 지켜달라고. 자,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자, 이 빨간 당 파란 당 있잖아요. 또 미국에도 빨간 당 파란 당 있고. 그런데 그 지도자들이 어떤 결정을 하든지 이게 우리가 다 파악하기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트럼프든 아니면 푸틴이든 혹은 시진핑이든 이 모든 정세 속에서 하나님 이 세계를 지켜주옵소서. 지금 전 세계가 혼란 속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버스에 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터툴리안이라는 3세기의 목사님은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보이시나요? 시작. 우리는 모든 황제를 위하여 항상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장수와 안정된 통치, 안전한 가정, 용감한 군대, 충실한 원로원, 정직한 백성, 그리고 전 세계의 평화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소스톰이라는 또 주교는 다음과 같은 또 글을 남겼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원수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분노는 사라지고 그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자라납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자, 이게 이제 포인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에도 AD 3세기, 4세기에 계속 박해가 오고 갔는데 그런 가운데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총독들, 박해했던 총독이라든지 집정관들이라든지 황제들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들 안에 있던 분노는 사라졌다라는 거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통치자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자라납니다. 이것이 전도의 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절 말씀 보면 왜 기도하느냐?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고요하고 편안한 생활이라는 것은 그것이 바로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안정과 평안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치적으로 사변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가 망하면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그런 거냐? 아니면 국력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력이 세지면 우리가 부자 나라가 되는 거니까 그런 거냐? 그런 것이 아니고 여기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무엇으로 연결되냐면 우리 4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구원이 구원을 위한 이 전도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려면 나라가 안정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안정돼야 돼요. 여러분, 주기도문에 보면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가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양식의 범위가 어디일까요? 밥입니까? 김치입니까? 아니면 근데 이 양식을요, 우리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좋은 정부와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이다. 다음 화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부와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이다. 일용할 양식에는 먹고 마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선량하고 평화로운 정부도 포함된다. 자, 정부가 포악하면 그 백성들은 일용할 양식을 못 먹게 됩니다. 나라가 힘이 없어지면 경찰이 힘이 없고 군대가 부패하고 경찰이 뇌물받고 그렇게 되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빵 하나 제대로 먹기가 힘들어집니다. 부자들이야 어찌든 먹고 살겠죠. 그러나 평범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중산층 자체가 없어지고 한 1%, 5%의 부자들과 95%, 90%의 가난한 사람들이 된다면 빵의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치안, 안전, 위생, 건강한 시민정부, 평화로운 정부, 선량한 정부, 이런 것들까지도 우리가 구할 일용할 양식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여러분, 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 지도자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5년, 그 다음 10년, 그 다음 20년 동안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막힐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복음이 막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피폐화되고 사람들이 수천만 명씩 죽게 되면은 거기에서 여러분, 거기에서 복음이 자꾸 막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 시대에는 치안이 안전했고 교통이 안전했고 교역이 안전했고 풍요로웠고 이동의 자유가 있었고 여행의 자유가 있었고 사상의 자유가 있었고 종교의 자유가 있었고 상업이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러한 번영 속에서 복음이 지중해 전 세계로 인도까지 터키까지, 아니 로마 끝에 있는 영국까지 흘러가는 것이죠. 전 세계로 흘러오고 당나라까지 복음이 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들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빨갛게 돼야 된다, 우리나라가 파랗게 돼야 된다, 이런 어떤 아젠다가 아니고 미국으로 치면 공화당이 돼야 된다, 트럼프를 몰아내야 된다, 아니면 계속 트럼프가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무엇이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중보기도의 목적은, 우리 기도의 목적은 구원과 선교입니다. 여러분, 신문을 보면서 짜증나십니까? 뉴스를 보면서 열받으십니까? 혹은 광고를 보면서 세상이 너무 막 부러우십니까? 우리의 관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진정한 초점은 야, 저 사람들 저렇게 잘 사는구나, 저 사람들 저렇게 불쌍하구나, 이런 데가 아니라 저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가, 진리를 알고 있는가, 결국 구원을 받은 사람인가, 진리를 아는 사람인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진리가 전달되고 있는가. 우리 중보기도의 목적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사람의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영혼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예수님 말씀 아닙니까? 이 세상에서 몇조 원의, 몇십조 원의 돈을 벌고도 그 영혼이 마음에 지옥이면 그 돈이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 예레미야 29장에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보기도를 하라고 하시는 목적은 단지 너희가 잘 살기를 원한다 하는 뜻만이 아니라 중보기도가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라는 것입니다. 마치 영적인 오존층과도 같이 오존층이 우리를 자외선으로부터, 이 우주광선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만을 위하여, 나의 가족만을 위하여 기도한다면, 혹은 나의 정파만을 위하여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평안을 부르는 기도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 바벨론의 평안을 구하라. 우리는 보통 바벨론 무너져라, 바벨론 망해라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너희를 힘들게 한 그 사람들, 그 도시, 그 나라, 이 바벨론의 평안을 구하여라. 이것이 바로 로마 시대의 그 압제하에서 로마의 황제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들은 포악하고 어리석고 집착하고 정말 못된 지도자들이지만 기도하여라. 왜 그렇습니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 기도 가운데 성도들을 보호하십니다. 그 기도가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킵니다. 우리의 심령을 지킵니다. 아까 그 고백처럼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우리의 마음에 분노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자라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대한민국 망하거나 지금 정부 망하거나 이렇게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 높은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일맥상통한데, 그것은 부모님들을 위한 부모님들이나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것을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뭐 도박을 하겠다, 마약을 하겠다, 사람을 죽이겠다, 뭐 도적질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말려야 되는 것이죠. 음주운전을 하겠다, 난폭운전을 하겠다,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량한 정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지 악한 정부가 더 잘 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하고 있다면 그것을 우리들이 이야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빵을 주시는 것이지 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는 무엇을 필연적으로 의미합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가 단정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될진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살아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성실하고 또 사람들 보시기에도 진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중보 기도할 때에 도고의 기도를 할 때에 이 기도가 우리 영적인 오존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이 분노, 혐오, 이 세상의 이 편가르기로부터 우리가 보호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보 기도는 우리가 수준이 있어서가 가능한 것이 아니죠. 5절 말씀 같이 화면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완전한 신성을 가지셨는데 완전한 인성을 가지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십니다. 이 중보자가 되신 그 기도가 무엇인가요? 도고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예수님과 접속되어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살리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동안 참 나라 위해서 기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차원에서는 더더욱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사실 다 각자의 정치적 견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치적 견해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라는 것이 아니죠. 정치적 이상이 실현되도록 기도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결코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정치적 이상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이 중보기도를 하면서 특별히 우리 나라와 위정자와 임금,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교장 선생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우리의 기업의 사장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국회의원을, 이 지역의 국회의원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 나라의 대통령과 또 주요한 지도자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계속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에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께서, 참으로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위정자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변화시키신다. 우리의 상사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또한 변화시키시고 인도하신다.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여러분 같이 한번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